인천공항 출국장에서 세 사람이 환하게 웃으며 셀카를 찍고 있었습니다. 싱가포르행 비행기 탑승권을 손에 든 그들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했죠. 바로 그 순간 서울의 한 아파트 현관문에는 빨간 봉인지가 붙고 있었습니다. 강제 퇴거 통지서. 건물 소유주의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죠. 그런데 이 집 식구들은 지금 해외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며느리 한 명만 빼고 말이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떤 충격적인 반전으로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김미영은 평범한 삼십 대 후반의 주부였습니다. 특별한 능력도 화려한 경력도 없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죠. 결혼한 지 삼 년 그녀는 시댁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시어머니 황금숙은 전직 초등학교 교장 출신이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미영의 친정 엄마가 찾아오면 얼굴을 찌푸렸죠. 코를 막으며 인상을 쓰는 그녀의 모습은 냉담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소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미영의 엄마 이명희는 동네에서 작은 부동산 중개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황금숙은 그게 못마땅했죠. 교장 출신인 자신과는 격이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 박준혁은 중견 아이티 기업의 팀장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온화한 사람으로 통했지만 집에서는 달랐죠. 아내에게는 언제나 냉담했습니다. 어머니와 여동생 편만 들었습니다. 시누이 박수진은 삼십 대 중반이었지만 백수였습니다. 명목상 프리랜서 디자이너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오빠와 엄마에게 기대어 살았죠. 그녀는 매달 미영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언니, 이번 달 생활비 삼백만 원만. 미영이 망설이면 협박이 들어왔습니다. 언니가 시집와서 한 게 뭐 있다고 이것도 안 해줘? 결국 미영은 매번 통장을 털어 돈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미영은 설거지를 하다가 휴대폰 알림 소리를 들었습니다. 시댁 가족 단톡방이었죠. 화면을 확인한 그녀의 손이 멈췄습니다. 시어머니가 올린 메시지였습니다.
다음 주에 싱가포르 가는 거 확정이야. 준혁이 너 회사 휴가 냈지? 남편이 대답했습니다. 네, 엄마, 다 처리했어요. 시누이가 끼어들었죠. 우와, 좋다. 가족여행 오랜만이다. 미영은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봤습니다. 자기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조심스럽게 메시지를 입력했습니다. 저도 같이 가는 거죠? 답장은 차갑게 돌아왔습니다. 시어머니였습니다. 넌 집이나 지켜. 우리 없는 동안 대청소 좀 해놔. 미영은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떨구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나는 이 집 사람도 아닌가 봐. 그녀는 그저 참고 견뎠습니다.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며. 일주일 후 미영의 서른아홉 번째 생일이 찾아왔습니다. 아침부터 그녀는 기대했죠. 남편이 뭔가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준혁은 아침 일찍 회사로 나갔습니다. 인사 한마디 없이 문을 닫고 나갔죠. 미영은 혼자 식탁에 앉아 커피를 마셨습니다. 오전 열 시쯤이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죠. 미영아, 우리 오늘 급한 일이 생겨서 싱가포르 일정 당겼어. 지금 공항 가는 중이야. 미영의 손에서 커피잔이 덜컹거렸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오늘이요? 오늘이 제 생일인데요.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아, 그래? 미안하네. 어쨌든 우리 일주일 후에 올 거니까 집 잘 지켜. 전화가 끊겼습니다. 미영은 멍하니 휴대폰을 내려다봤죠. 오후가 되자 단톡방에 사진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 출국장에서 찍은 셀카였죠. 시어머니와 남편과 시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가족여행 최고. 시누이가 올린 메시지였습니다. 이모티콘까지 잔뜩 붙어 있었죠. 미영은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봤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죠. 저녁이 되었습니다. 미영은 근처 편의점에서 작은 생일 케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촛불 하나를 꽂고 불을 켰죠. 텅 빈 거실에서 혼자 앉아있는 그녀의 모습은 처량했습니다. 휴대폰에서 또 알림이 울렸습니다. 싱가포르 공항에 도착한 시댁 가족들의 인증샷이었죠. 날씨 좋다 여기. 남편이 올린 메시지였습니다. 미영은 케이크를 바라보다가 촛불을 후 불어 껐습니다.
소원을 빌지도 않았죠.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정말 사람도 아닌가 봐. 개 취급당하는 것 같아. 나는 가족도 아닌가 봐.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한 미영은 결국 새벽 두 시가 넘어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 정말 못 버티겠어. 시댁 식구들이 오늘 새벽 싱가포르 갔어? 나만 빼고. 오늘 내 생일인데 말이야. 나는 사람도 아닌 것 같아. 이명희는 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걸 들으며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삼 년 동안 지켜봐 왔죠. 딸이 무시당하고 천대받고 돈을 뜯기는 모습을요. 하지만 그녀는 참았습니다. 딸이 좋아하는 사람과 결혼했으니 스스로 견뎌내길 바랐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한계였습니다. 알았어, 딸아. 엄마가 처리할게. 이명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이제 그만 참아도 돼. 미영은 엄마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 것 같았죠. 전화를 끄는 이명희는 곧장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서재로 향했죠. 서재 벽면에는 낡은 풍경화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액자를 조심스럽게 치웠죠. 그 뒤에 전자 금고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자 묵직한 소리와 함께 금고 문이 열렸습니다. 안에는 수십 장의 서류가 가지런히 쌓여 있었죠. 강남 상가 건물 등기부등본, 오피스텔 소유권 증서, 그리고 여러 개의 통장이 빼곡했습니다. 이명희는 그 중에서 한 장의 서류를 천천히 꺼냈습니다. 바로 미영 부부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소유권 증서였죠. 건물 소유주 이름에는 이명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박준혁은 삼 년 전부터 이 아파트에 월세 백오십만 원을 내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집주인이 장모인 줄 꿈에도 몰랐죠. 이명희는 서류를 보며 차갑게 웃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변호사, 나야. 지금 당장 일 처리해줘. 박준혁 아파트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하고 임대료 삼 개월 체납이야. 강제 퇴거 진행해. 전화기 너머로 변호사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회장님, 그게 사위분 아니십니까? 이명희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더 해야지. 내 딸을 개 취급한 대가를 치르게 해야지. 사실 임대료 체납은 석 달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명희가 의도적으로 입금을 거부했던 거죠. 법적 절차도 이미 진행 중이었습니다. 오늘이 바로 법원이 정한 집행일이었죠. 같은 시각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는 시댁 식구들이 환하게 웃으며 입국장을 빠져나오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황금숙이 기분 좋게 말했죠. 아이고 좋다. 싱가포르 날씨 정말 좋네. 며느리 없으니까 속이 다 시원해. 시누이 박수진도 웃으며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엄마. 언니 데리고 오면 창피해서 못 다녔을 거예요. 남편 준혁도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죠. 그러게 말이야. 장모님도 안 오셔서 다행이고. 세 사람은 택시를 타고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로 향했습니다. 준혁은 자신만만하게 지갑에서 법인 카드를 꺼냈죠. 회사에서 만든 법인 카드였습니다. 이번 여행 경비는 전부 이 카드로 처리할 예정이었죠. 호텔에 도착한 그들은 체크인을 하려고 프런트 데스크로 향했습니다. 직원이 밝게 웃으며 물었죠. 예약하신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준혁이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 박준혁입니다. 삼 박 사 일 예약했습니다. 직원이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예약이 취소되었습니다. 준혁의 얼굴이 굳어졌죠. 뭐라고요? 제가 어제 확인했는데요. 직원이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예약하신 카드가 결제 승인이 거부되어서 자동으로 취소되었습니다. 준혁은 당황하며 지갑을 뒤적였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다시 한번 해보세요. 직원이 카드 단말기에 카드를 긁었지만 결과는 똑같았죠. 승인 거부입니다. 혹시 다른 카드 있으십니까? 준혁은 지갑 속을 모두 꺼냈습니다. 신용카드 세 장을 차례로 긁었지만 전부 승인 거부였죠. 시어머니 황금숙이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야, 준혁아, 너 뭐 하는 거야? 카드가 왜 다 안 돼? 시누이 수진도 초조한 얼굴로 물었죠. 오빠 설마 카드값 안 낸 거 아니야? 준혁은 식은땀을 흘리며 변명했습니다. 아니야. 분명히 다 처리했는데 이상하네. 프런트 직원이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손님 현금으로 결제하시겠습니까? 삼 박 사 일 숙박비는 이천오백 달러입니다. 준혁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들의 지갑을 다 합쳐도 현금은 오백 달러도 되지 않았으니까요. 결국 그들은 호텔에서 쫓겨났습니다. 무거운 짐을 끌고 거리를 걷는 그들의 얼굴은 창백했죠. 준혁이 휴대폰을 꺼내 한국에 전화를 걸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휴대폰 화면에 이상한 메시지가 떴죠. 로밍 서비스가 정지되었습니다. 요금 연체로 인한 해외 로밍 제한. 준혁은 멍하니 화면을 쳐다봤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이틀 후 시댁 식구들은 급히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카드도 안 되고 로밍도 막혀서 제대로 된 여행은 포기했죠. 그들은 공항 근처 싸구려 게스트하우스에서 이틀을 버텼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그들의 얼굴은 피곤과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죠. 택시를 타고 집으로 향하면서 시어머니 황금숙이 투덜거렸습니다. 집에 가서 카드사에 전화해야겠어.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아파트 앞에 도착한 순간 그들은 얼어붙었습니다. 현관문에 빨간 봉인지가 붙어 있었던 거죠. 강제 퇴거 통지서라는 큰 글씨가 선명했습니다. 준혁이 황급히 계단을 올라가 문을 확인했습니다. 임대차 계약 해지 및 강제 퇴거 통보. 임대료 삼 개월 체납. 건물 소유주 이명희. 준혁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명희? 장모님 이름이잖아. 시어머니가 뒤에서 소리쳤죠. 뭐라고? 우리 집이 장모 소유였다고? 시누이 수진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말도 안 돼. 장모는 그냥 중개소 아줌마잖아. 바로 그때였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이 다가왔죠. 박준혁 씨 맞으시죠? 건물주께서 삼 개월 전부터 법적 절차 진행하셨어요. 오늘이 집행일이었고요. 짐은 일주일 안에 빼셔야 합니다. 준혁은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삼 년 동안 자기가 매달 백오십만 원씩 월세를 냈던 집이 장모 소유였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된 거죠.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동안 낸 월세가 장모한테 간 거야? 관리사무소 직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건물주께서 삼 년간 월세를 받으셨죠. 총 오천사백만 원 정도 되실 겁니다. 준혁은 무릎이 꺾이는 것 같았습니다.
오천사백만 원. 자기가 장모에게 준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죠. 시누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오빠, 빨리 장모한테 전화해. 이게 무슨 짓이야? 준혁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로밍이 풀렸음에도 장모의 전화번호로 연결이 되지 않았죠. 수신 거부였습니다. 그 순간 준혁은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다는 걸요. 그날 저녁 이명희는 미영을 불러냈습니다. 작은 카페에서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서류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죠. 미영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엄마를 바라봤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준혁 오빠가 전화도 안 받고 시어머니도 연락이 안 되는데. 이명희는 조용히 봉투를 밀어주며 말했습니다. 열어봐. 미영이 봉투를 열자 여러 장의 서류가 나왔습니다. 강남 상가 건물 등기부등본, 오피스텔 이백 세대 소유권 증서, 그리고 자기가 살던 아파트의 소유권 증서까지. 모든 서류에는 이명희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죠. 미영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엄마, 이게 대체 뭐예요? 이명희는 딸의 손을 꽉 잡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영아, 엄마는 삼십 년 동안 이걸 모았어. 동네 작은 중개소에서 시작한 장사가 이렇게 커진 거야. 강남 건물 다섯 채, 오피스텔 이백 세대. 그리고 내가 살던 아파트도 엄마 거야. 미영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왜 말 안 하셨어요? 이명희가 딸을 안아주며 말을 이었죠. 너를 지키고 싶어서였어. 내가 행복하길 바랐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내 딸을 개 취급했잖아. 삼 년 동안 지켜봤어. 내가 무시당하고 돈 뜯기고 투명인간 취급당하는 거. 미영이 흐느끼며 물었습니다. 그래서 집에 봉인지 붙인 거예요? 이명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임대료 삼 개월 체납으로 법적 절차 진행했어. 내 남편은 삼 년 동안 매달 백오십만 원씩 월세 냈는데 그게 다 엄마한테 온 거야. 총 오천사백만 원. 그 돈으로 또 다른 건물 샀지. 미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남편 회사 건물도요? 이명희가 차분하게 대답했죠. 응, 그것도 엄마 거야. 내 시누이가 쓰던 공유 오피스도 엄마 건물이고. 그 사람들이 삼 년 동안 엄마를 무시하면서 엄마 건물에서 일하고 엄마한테 월세 낸 거지. 미영은 평생 처음으로 누군가 자기를 지켜준다는 사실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명희는 딸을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참아도 돼. 엄마가 다 처리할게. 이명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삼 개월 전부터 사람을 시켜 시댁 식구들을 조사해왔죠. 일주일 후였습니다. 준혁이 출근하자마자 회사 감사팀에 불려갔습니다. 회의실 책상 위에는 두툼한 서류 봉투가 놓여 있었죠. 감사팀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박 팀장님, 이게 뭡니까? 법인 카드 사적 유용 내역입니다. 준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서류에는 그가 삼 년 동안 법인 카드로 결제한 모든 내역이 적혀 있었죠. 유흥주점, 골프장, 고급 레스토랑. 총 횡령 금액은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감사팀장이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익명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영수증 사본과 위치 추적 기록까지 전부요. 일주일 후 징계위원회입니다. 준혁은 그 자리에서 무릎이 꺾였습니다. 같은 시각 시어머니 황금숙에게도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교육청 감사관이었죠. 황 전 교장님, 이십 년 전 학교 예산 횡령건으로 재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피해를 입었던 교사가 정식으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황금숙은 손이 떨렸습니다. 이십 년 전 그녀는 학교 예산 이천만 원을 개인적으로 사용했었죠. 그 일을 은폐하기 위해 한 교사를 해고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교사가 지금 다시 나타난 거였습니다. 일주일 후 황금숙의 명예교장 칭호는 박탈되었고 그녀의 이름은 교육계에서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시누이 박수진에게도 차례가 왔습니다. 그녀는 오 년 전 지인들을 대상으로 투자 사기를 친 전력이 있었죠. 허위 사업 계획서로 십여 명에게서 총 오천만 원을 받아 잠적했었습니다. 피해자들은 그동안 수진을 찾지 못했었죠. 그런데 갑자기 피해자 모임이 결성되었고 일제히 고소장이 접수되었습니다. 수진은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되었죠. 모든 증거가 명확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시댁 식구 삼 명 모두 무너졌습니다. 준혁은 회사에서 징계해고 처분을 받았고 황금숙은 명예를 잃었으며 수진은 사기 혐의로 재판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이명희는 조용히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내 딸을 개 취급한 대가야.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 미영은 이혼 절차를 마쳤습니다. 준혁은 회사에서 해고된 후 그녀에게 매달리며 용서를 빌었죠. 하지만 미영은 처음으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당신과는 함께할 수 없어요. 준혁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직장도 집도 아내도. 시어머니 황금숙은 교육계에서 완전히 매장당했고 시누이 수지는 사기 혐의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미영에게 연락하지 않았죠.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습니다. 강남 한복판에 작은 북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간판에는 온기라는 이름이 걸려 있었죠. 이 카페의 주인은 바로 미영이었습니다. 카페는 크지 않았지만 따뜻했습니다. 미영이 직접 고른 원목 테이블과 은은한 조명, 그리고 엄마가 선물해준 커피 머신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죠. 오픈 첫날, 이명희가 카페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왔습니다. 미영이 환하게 웃으며 엄마를 맞이했죠. 엄마 오셨어요. 첫 손님은 엄마예요. 이명희는 커피향 가득한 공간을 둘러보다가 딸이 다시 일어선 모습을 보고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미영은 정성스럽게 내린 따뜻한 라테 한 잔을 건넸습니다. 이혼 후 그녀는 삼 개월 동안 커피를 배웠죠. 특별한 능력이 없었던 그녀였지만 정성껏 배운 커피 한 잔은 누구보다 따뜻했습니다. 엄마, 삼 년 동안 엄마가 나를 지켜줬잖아요. 이제는 제가 엄마를 지킬 차례예요. 이명희는 딸의 손을 잡으며 참았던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딸 이제 정말 자유구나. 미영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엄마. 이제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두 사람은 카페 창가에 나란히 앉아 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창밖으로 엄마의 작은 부동산 중개소 간판이 보였죠. 미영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전엔 누군가의 아내였고 누군가의 며느리였지만 이제는 제 이름으로 살아가요. 이명희가 딸의 어깨를 토닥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이제 내 이름으로 살아. 오후 햇살이 카페 안으로 따뜻하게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들 앞에는 평화롭고 따뜻한 날들만 펼쳐져 있었습니다.